네, 이번에 소개할 기타는 드디어 올 곳이 왔네요. 1980년 알파인 화이트 오리지널 빈티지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친구가 올해 거의 한 45년 된 기타인데 뭐 머피 형님 74, 뭐 랜디로즈, 뭐 reissue 갖다 뭐 시그니처 비교해봐도 비교 불가의 어마무시한 내공을 지닌 기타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요즘에 그 reissue 모델들 74 같은 거 한번 쳐보면은 이게 custom humbucker인가요? 픽업이 아주 그냥 날아가는데 뭐 이 친구는 뭐 팀쇼 픽업 두 방이라 뭐 40년 이상의 내공이 아주 이 중저음대 clean 뭐 드라이브 뭐 살벌하게 나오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머피 뭐 열대 갖다 비교해봐도 게임 자체가 비교 불가가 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3piece top이 되어 있고 이게 알파인 화이트가 finish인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natural aging이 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Ebony 지판이 되어 있고요. 이 fret도 지금 이게 오리지널 상태네요. 네, 픽업, 그다음 two volume two tone, bridge, 여기 황동이로 되어 있는 모델이죠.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aging이 이렇게 들어가시는 모델도 있고요. 3piece, one neck, 예, 깁슨 헤드머신 80 넘버가 찍혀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뭐 해공 자체는 뭐 제가 기타를 M100 한번 쳐봤는데 뭐 사운드 자체가 뭐 clean 드라이브 뭐 더 이상 깁슨 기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뭐 웬만한 뭐죠 그 머피 랩 울트라가 뭐 1400, 500 가는데 뭐 갖다 비교해봐도 게임 자체가 안 되는 그런 오리지널 리티의 사운드를 낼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소장용, collecting용 랜디로즈 좋아하시는 분한테 전해주신 알파인 화이트 80년 오리지널 rare 기타가 되겠습니다.